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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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하는남자, 견적짜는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안녕하세요, 조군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해볼 거는 화이트 컨셉 관련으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아무래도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겨울이 되면은 신기하게 화이트 컨셉 관련으로 굉장히 잘 나가요. 그래서 많이 문의들을 주시는데 제가 오히려 물어봐요. 화이트 컨셉 관련해서 뭐 보신 거 있으세요? 아니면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하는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뭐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수냉쿨러, 그리고 또는 공랭쿨러, 그리고 메모리, 케이블, 케이스, 그리고 추가적인 쿨러까지도 화이트 컨셉에 대한 모든 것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씨피유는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가 됐든 간에 화이트 컨셉에 대해 알아보고 가는 시간, 그래야지 화이트 컨셉을 찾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볼 건데요. 한번 같이 가보실게요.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에이엠디 보드 그리고 인텔 보드 두 가지로 나뉘고요. 거기서 세부적으로 고급 보드, 중급 보드 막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요. 현재로서는 고급 보드에는 화이트 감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감성을 all 맞추시고 싶으시다면 중급 보드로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인텔 먼저 가볼게요. 인텔 같은 경우는 어, 비 삼육공이라는 제품들을 많이 씁니다. 박격포 티타늄이라는 비 삼육공 박격포 티타늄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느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실버 느낌? 좀 실버보다 좀 더 밝은 느낌, 그런 식으로 좀 뭔가 쇠 느낌을 많이 내려고 하는 도색이긴 한데, 박격포 티타늄은 비 삼육공 인텔 보드, 그리고 비 사오공 라이젠 보드, 이렇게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결론은 라이젠으로 하시게 되신다면은 박격포 티타늄 밖에 없어요. 뭐 엑스 사칠공 보드라든가 뭐 삼오공 보드라든가, 삼오공 보드는 제품 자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재고 자체가 없기 때문에 사오공에서 박격포 티타늄을 보시는 게 라이젠은 그렇게 보시는 거고요. 인텔, 인텔은 삼육공 박격포 티타늄과 게이밍 아틱 게이밍 아틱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삼육공, 삼일공 보드가 있습니다. 하지만 삼일공 보드 같은 경우는 없어 보여요. 그래서 엔간하면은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지 않고요. 삼육공 보드 가는 거를 추천 많이 드립니다. 이 제품이야말로 정말로 화이트 느낌을 내려고 노력한 거고요. 이쪽 부분에 램 슬롯, 아래 부분 슬롯, 그리고 하다못해 도색까지도 전부 다 all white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텔은 박격포 티타늄보다는 게이밍 아틱 이 삼육공 제품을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라이젠은 박격포 티타늄 사오공 추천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셨으면 메인보드는 끝났습니다. 둘 중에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픽카드 가볼게요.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일공오공, 일공오공 티아이, 일공육공까지는 이엠텍의 몬스터 라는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생겼고요. 보시면은 이엠텍 오십, 오십 티아이, 육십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이트 컨셉에 두툼하고 backplate까지도 화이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육십급을 바라보신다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컨셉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는 칠십이죠. 이 일공칠공 갈 바에는 이공칠공 가는 게 낫기 때문에 이공칠공, 이공팔공, 이공팔공 티아이 이렇게 세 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칠공급부터는 화이트 라벨, 갤럭시사 제품의 화이트 라벨 제품들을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이 제품이에요. 뭐 예전에는 개간지 제품으로 화이트가 많이 들어갔다면 지금은 칠십급 이상으로는 화이트 라벨 제품으로 이 제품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 팔십 티아이 전체적으로 갤럭시 화이트 라벨 추천드리고요. 그러면은 그래픽카드도 끝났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수냉 쿨러, 공냉 쿨러 그렇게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을 건데요. 공냉 쿨러 먼저 말씀드릴게요. 공냉 쿨러 같은 경우는 가성비 짱, 생긴 거 짱, 색깔 짱인 거는 존스보 제품의 씨알 이공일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짱이에요. 이 제품이 짱이야. 이 제품. 다 필요 없어요. 이 제품입니다. 화이트 컨셉을 생각을 하신다면 이 제품 정말로 강추드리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이 엘이디가 또 나와요. 이쪽 부분에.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고 전체적인 화이트 도색, 엘이디까지도 화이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추천드려요.
라이젠이든 인텔이든. 자, 그리고 수냉 보겠습니다. 수냉 같은 경우는 딥쿨사의 어, 이엑스 이사공 캡틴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게 음, 라이트닝 바라고 해가지고 엘이디가 나오는 이 펌프와 같이 연동돼서 반짝반짝 거리는 알지비가 있는 알, 라이트닝 바까지 하나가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아쉬운 점은 이쪽 보이는 이 부분, 그리고 케이블 부분, 그리고 여기 팬의 날개 부분이 검정색입니다. 라디에이터는 하얀색이고요. 펌프 부분도 하얀색이고 이 부분은 알지비가 전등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예뻐요. 뭐 포인트로도 검정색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근데 아무래도 all white를 맞추고 싶은 분, 분이라면은 이거조차도 용납이 안 되시는 분들이 가끔가다 계세요. 그러면은 다음 제품으로는 음, 아이디 쿨링 제품의 아우라 플로우입니다. 지금 이 아이디 쿨링의 아우라 플로우 같은 경우는 쓰리알시스에서 맡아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수냉 부분이라든가 전체적인 에이에스 부분까지도 꽉 잡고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케이블까지도 화이트죠. 그리고 팬 부분도 화이트고, 근데 뭐 나중에 케이스가 가게 되면은 솔직히 팬 부분은 떼버리고 새로 달아요. 그렇기 때문에 팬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이 케이블 부분과 펌프 부분만을 확인을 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all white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수냉 쿨러는 어, 딥쿨의 이엑스 이사공 화이트 제품하고 그리고 아이디 쿨링의 아이디 플로우 제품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요, 삼성전자 이일삼공공 쓰시고요. 그 다음에 엔씨 원이라고 하는, 엔씨 일이라고 하는 존스보 제품의 방열판을 추가, 추천드립니다. 방열판이 이렇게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차라리 이게 더 화이트 느낌이 훨씬 많이 나요. 어, 개인적으로 게일램이 그런 제품들이 있기는 한데 그냥 삼성전자 메모리에 방열판을 씌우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금전적인 부분은 비슷비슷해요. 게일램을 사거나 뭐 지스킬램을 사는 거와 방열판을 더 씌우는 거와는 거의 가격대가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지비, auto 알지비예요. 이거 엔씨 원 추천 많이 드리고요. 케이블, 그리고 케이스, 그리고 케이스에 맞는 쿨러가 남았죠.
볼게요. 자, 케이블입니다. 케이블 같은 경우는 맥스파인더 제품하고 펜텍 제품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맥스파인더 제품에 화이트 오리지라는 제품, 오리지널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어요. 파워에 끼고 선이 나와서 화이트 느낌을 낼 수 있게 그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조금 두꺼운 느낌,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나는 게 맥스파인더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품명은 오에프씨 오리지널 화이트라는 제품이고요. 두 번째, 펜텍 제품입니다. 펜텍 제품은 피에이치라는 제품인데요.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조금 빛나는 재질이기는 한데 그 맥스파인더보다는 얇은 느낌이 들고요. 맥스파인더와 다른 점은 케이블 하나하나마다 꺾일 수 있게 뭐 이런 식으로 원하는 구, 꺾기, 원하는 꺾기로 가능을 해요. 그러니까 그 맥스파인더는 그냥 선이에요. 이렇게 흐물흐물. 근데 맥스파인더 제품, 그 펜텍 제품은 꺾이는 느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원하신다면은 펜텍, 나는 두껍고 화이트 하면 돼 라고 생각하시면 맥스파인더, 그렇게 케이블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제 대망의 케이스입니다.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케이스에는 앱코 케이스, 그리고 마이크로닉스 케이스, 그리고 쓰리알시스 케이스, 그 외에 많은 케이스들이 있지만 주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케이스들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금전적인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이쁜 부분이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 이상이 넘어가는 제품군들은 제가 제외를 시켰습니다. 왜? 너무 비싸잖아요. 그죠? 그래서 앱코 스투마스터 오일삼 지라는 케이스고요. 이런 식으로 화이트 프레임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어, 강화유리가 검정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검정색을 하나라도 용납을 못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일삼을 패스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알지비 느낌이 좋다고 하시면은 이 제품 추천 많이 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어, 밀키 화이트라는 제품이에요. 앱코사의 삼일공 알 밀키 화이트 이지스 강화유리 스펙트럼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실제로 제가 조립을 해봤는데요. 그 살짝 무광 느낌으로 도색을 해놓은 게 굉장히 화이트스럽습니다. 뭐 푸른 빛이 감돈다거나 그런 것들 전혀 없고요. 그냥 말 그대로 오, 화이트구나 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했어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들었던 케이스 중에 하나. 이쪽 전면 부분, 부분이랑 이 밑에 부분의 알지비 스펙트럼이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원하는 색깔로 가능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쿨러 부분을 짠!
쿨러 부분을 새로 다 사셔야 돼요. 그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케이스는 이 뒷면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 육 총 여섯 개의 쿨러를 새로 사셔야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똑같이 오토 알지비로 다섯 개를 사시던지 아예 다른 제품으로 여섯 개를 사시던지 그렇게 둘 중에 하나를 체크를 해주시면 좋은 제품이고요. 개인적으로 정말 예뻤어요. 이거 강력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어, 알에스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많이 나왔던 제품인데요. 앱코 알에스라는 제품이에요. 타 제품군들과는 다른 케이스의 느낌, 그리고 신기하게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잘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는 판매를 잘 안 하려고 해요. 왜? 너무 얇아요, 판이. 그러니까 두껍게 보이려고 꺾는 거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지만 너무 얇아서 개인적으로는 오일삼이나 밀키화이트 그리고 뭐 스노우 에디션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싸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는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 바로 밑에 있네요. 마이크로닉스의 제트 삼백 스노우 에디션이라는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느낌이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알지비라든가 라이팅의 조화가 괜찮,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상단에 세 개가 없어요. 그래서 수냉 쿨러를 가실 거라면은 두 개를 더 사시면 되시고요. 수냉 쿨러를 안 가실 거라면은 세 개를 더 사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어떤 걸 사시냐? 앱코의 스투마스터 화이트, 이 화이트 팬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이트 팬. 뭐 마이크로닉스 팬이랑 좀 조도율이 좀 다르기는 한데 그래도 화이트 팬으로 들어가는 앱코 거가 그나마 제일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위에 세 개를 추가적으로 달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케이스도 생각보다 깔끔하고 예뻐요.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쓰리알시스의 엘 천이라는 제품이에요. 굉장히 사각사각하니 깔끔한 케이스 중에 하나고요. 안쪽에 구성이 됐을 때 굉장히 예쁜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추가로 사게 되신다면 두 개의 추가 쿨러를 사시고요. 수냉 쿨러를 사시게 되신다면은 그냥 이엑스 이사공 달아놓으니까 깔끔하더라고요.
어, 전체적으로 케이스 화이트 컨셉을 위해서 안에 들어가는 내용물이라든가 다른 것들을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뭐 지금처럼 화이트 컨셉 말고도 다른 컨셉에 대한 문의라든가 질문 그런 것들이 있으시다면은 네이버 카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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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씨오엠으로 놀러 오시면은 많이 도와드리고요. 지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뿅!